그렇죠. 아무래도 이 쉬는 십 분 시간 동안 생, 그 서로 이제 얘기를 많이 나누지 않았을까 싶은데 지금 자이오 선수 홀짤입니다. 짤짤이에요. 어, 짤포?
어, 바라포, 메가박스폭.
안, 안 탄 것 같아요.
아, 자이우 선수 또 죽었어요. 이거 갈 길이 먼 아울스 클랜인데,
아, 아, 이러면 시작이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행복스나가 전판 때 B를 탄 모습이 있기 때문에 A 잘 막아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어, 지금 로니 선수가 일단 필이에요. 근데 오늘 로니 선수는 굉장히 좋은 모습, 먼저 일 세트 때 길을 열어주는 어, 일 세트 때 어마어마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로니 선수.
어, 지금 히트 선수도 피일이 됐는데요. 이러면 A 쪽을 준비할 것 같죠?
아, 이건 B clear. 이거 어차피 어쩔 수 없이 나간 거예요. 한번 나가볼게 해서 나갔는데 이것까지 따이면서 레드의, 그렇습니다.
그렇죠. 히트가 아, 한 번 더 피가 나올 것 같은데
블루도 포기 없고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A를 스나한테 믿고,
어, 일단은 와리 클리어가 되긴 했거든요. 일단 B의 힘을 주-, 아, 제대로 들어갔어요.
어, 박스폭!
아, 하지만 이렇게 B clear 둘 나옵니다, 이거.
어, 전호진 한 발 놓쳤어요. 이거 스나까지 받고 이렇게 되면 브리핑이 어느 정도 됐어요.
아,
한
그렇습니다. 지금 일 기에 숨죽이고 있는 핸드피트 선수 이 층을 일단 쳐다봐주고 있고 이 층을 채운 상태고요. 일 기 낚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A 열었어요.
네, 창.
어?
어, 일 기 클리어?
전호진!
아, 일단은 바닥에 쌓인 성공을 했고요. 미루팅. 어, 지금 이거 설치 들어갑니다.
어, 바로
미루팅.
중세가 되지 않다 보니까 설치가 되는 거를 보이지가 않았어요. 찬양 선수를, 아, 한 선수만 또 잡아줬었으면 빠지는 판단 굉장히 좋습니다.
어, 빠지는데 성공을 했는데
로니 선수 엇박 굉장히 천천히 갑니다.
이거 좀 빠르게 정리하던 찬양 선수. 아, 이 대 이?
어, 미로틱?
이러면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어, 로니 선수는 중통에서 어, 봤어요.
어, 지금 상계 봤어요. 로니 선수.
어, 쏘지 않는 판단.
상대 숫자를 봤습니다.
좋아. 이거는 그냥 일기로 폭 하나 까면서 지연시키겠다는 거예요.
그럼요. 아, 드록바?
어, 드록신!
B클리어 나와 있는 둘을 잘라내면서 일 라운드를 먼저 선점하는 데서.
와,
그렇죠.
어, 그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진짜로. 정면 투점 백샷 준비하는 전호진.
다시 한번 전호진.
아, 이번에는 행콕 스나이퍼가 어림도 없지.
아, 행복. 어, 하지만 어, 일단은 둘을 잡았네.
어, 행콕. 어, 하지만 세 명, 세 명 잡아내는데 성공했어요. 세 명은 좋아요.
아, 이러면 쉽지 않아요. 지금 피가 너무 많이 깎였습니다. 어, 하지만 선수가
아, 이거 히트 선수가 이제 필인 거를 알아요.
아, 그렇죠. 이건 백업이 다 와서 아울스클랜 일 라운드 따내는데 성공합니다.
다시 한번 A를 가려고 도전을 하는 모습인 것 같은데.
어, 전호진.
어, 롱폭, 롱폭 하는 동시에 정면을 열어서 정면 선수를 따버렸어요.
이게 행콕 스나이퍼가 머리 쪽에서 계속 플레이한다고 채팅도 쳤어요. 그렇다 알다 보니까 머리 쪽 브리킹을 계속 넣는 거예요. 어차피 삼 밀리미터는 없을 거야. 그냥 억각 계속 한번 노려볼게 했는데 지금 하나 백 샷으로 걸린 게 이제 정면 대놓고 보고 있는 스나 제압을 했어요.
아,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 잘 노렸죠, 전호진 선수가. 일단은 천천히 시간을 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약간 피 말리는 플레이죠. 이거 전호진 선수 숏어택 갑니다. 작업. 실각 둘이거든요. 오늘 자유 선수의 폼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과연 전호진?
아, 하지만 자유.
어, 자유 헤드 날카롭습니다.
하지만 아직 무서운 라이플들이 남아있어요.
그렇습니다. 어, 이거 점프하는 사운드 피한 거 들었을 것 같은데요.
어, 드록신?
어, 삐 진입이, 어, 로니 선수 폭탄 굉장히 잘 피해요.
어, 드록바.
어, 바닥에 일단 바닥살 들어갑니다. 이거 무리해서 싸울 필요가 없죠. 다 빠집니다. 아, 일단 드록스는 할 거 다 했어요. 아, 드록바?
어, 드록바. 어, 자유 선수가 잡아내긴 했는데 샷발들이
아, 히트 선수 빼고. 어, 합이 지금 굉장히 잘 맞습니다. 핸드피트를 일단 피백이긴 하거든요. 피가 없는 선수들이 몇 존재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거 다 안전하게 다 빠졌죠. 어, 이 대 일. 아, 중통. 피가 너무 많이 빠졌어요. 삐쇼 봐야죠. 아, 시간이 너무 없어요.
아, 끝까지 안전, 찬양아 먹어! 했는데,
너무 기세가 B쪽이 살짝 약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B쪽이 멘탈이 많이 흔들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근데 어, 이번 행콕스나가 다시 한번 저, 그렇죠.
어, 어?
B층만 조금 더 약간 올라와 준다면 드록바 선수가 다시 한번 또 B고 갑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A 쪽에서는 완벽하게 막아내고 있거든요.
패턴, 지금 패턴이 계속 비, 비슷해요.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아, 행콕스나가 컨디를 보고 있겠죠.
오, 지금 아닙니다. 지금 대놓고를 보고 있다가 이거 A, 어, 지금 안전하게.
어, 이거는, 이거는 컨디 먹어야죠, 행콕.
어, 쇼딘? 쇼딘? 아, 이거 찬양 선수 죽죠.
아, 그렇죠. 컨디로 먹어야죠.
쇼도바? 자유? 아, 자유. 로니 선수가 잘라주는데 성공을 했고요.
로니 선수 하나 더 왼벽이라고 생각을 못해서 로니 뜁니다.
어, 이거 지금 모르는 것 같은데 로니 선수 지금 어디죠? 머리끈 껴있나요?
머리끼 껴있습니다.
어, 껴있고 일단은 안전하게 중통로커를 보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 이거 만약에 놓칠, 놓치면 어색해집니다, 행콕.
어, 이거 지금 만약에 B가 뚫리면 난리 나거든요. 드록바? B의 드록바.
드록바. 아, 이번엔 미로틱 선수가.
아, 하지만 바닥둘. 어, 목스나를 따내는데 성공했어요.
아, 이번엔 행콕!
이거 A 먹었거든요.
이러면은 히트 선수까지 A로 온 다음에 설치를 시키고, 아!
자리를 잡겠죠.
머리 쪽에서 왔어, 핸드피트.
아, 머리 쪽으로 돈 걸 생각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어, 히트 선수.
아, 핸드피트.
아, 핸드피트. 네, 막아내는데 성공한 아울스 클랜입니다. 이러면 조금 B가 상대적으로 A보다 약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B쪽 진입할 것 같거든요. 아, 근데 하필 지금 또 노기의 컨디입니다.
오, 이 층 바로 와.
백업 개 내려요. 와, 이층, 이층 바로 앞 둘 나올 것 같은데요?
이 층 클리어 두 명? 이 층 클리어 둘?
노기 선수!
어, 그렇죠. 아까는 투헤드를 깠는데 지금은 까지 못했어요.
그렇습니다. 이거 굉장히 이 층 클리어 잘 나간 것 같고, 이거 바닥에서 안전해야 되는데, 어, 지금 폭탄을, 어, 좀 많이 맞았어요.
어, B입구에서 폭을 좀 많이 맞았습니다.
이게 앉아있거든요.
어, 이거는 들어오는 것까지, 어, 전화지 봤어요.
어, 삐고 하나 봤어요. 어, 일단 진입은, 어, 단번에 이 층까지 피해를 쳐버리고 마리 클리어 나갔는데, 일단 폭탄 피해는 있고요.
어, 이 기, 일 기. 아, 이게 설치가 되면 몰라요. 설치를 시키면 안 돼요?
일단 설치를 방어하는 데 성공은 했습니다. 이 층 세 명이나 와 있고요. 어, 이거 행콕스나가 들어가는 거를 절대 놓치지 않아요.
아, 행코. 그렇습니다.
어, 어, 피가 많이 없는데, 어, 이거는 안전하게 아울스 클랜이 잘 가져간 것 같아요.
아, 행코.
굳이 무리하게 나가서 싸우는 것보다 좀 정보를 안 다음에 다시 한번 B를 갑니다. 이게 B가 폭을 맞아서 진입을 못했었는데 제대로 들어가려고 다시 한번 들어가는 것 같아요. B 이 점 오 기거든요. 버스. B 진입. 이 점, 어, 핸드피트 백업.
어, 드록바, 아, 일기까지.
어, 버스. 어, 하지만 전호진.
어, 전호진?
전호진?
어, 인코스 빠르게 돌아요, 스나 이거?
어, 이거 히트 선수가 조금 더 버텨줘야 되거든요.
이거는 예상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예상 못해요.
어, 조금만, 조금만 버텨줘야 돼요.
버텨주고 있는데. 끝까지. 어, 개끝.
그럼, 전호진? 전호진! 올킬?
전호진! 진짜 미친놈입니다. 이거를 빠르게 인코스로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지. 어, 솔직히 이거는 아울스 입장에서는 할 말이 없어요. 아, 아,
그렇죠. 너무 이제 안일했죠. 뒤를 생각하지 않은 플레이. 이거 더, 정면 다시 한번 도전하는 전호진.
아, 이거를 돌았네. 약간 이런.
어, 행복스나 그래도 일 대일 교환이 보고요.
아, 일 대일 교환인데 이거는 손해죠.
어, 쇼다포. 피해는 없고요. 일단 바닥둘의 머리 낚시의 스나네. 어, 전호진. <laughs> 이 층, 이 층을, 아니, 이거 뭐내든가요, 삼 기? 이거 버스 선수 엄청 말릴 것 같은데, 고네도 쳤어요, 삼 기.
그냥
한 발에도.
지금 그냥 할 말이 없습니다. 전호진.
어, 진, 정말 지금 미친 듯이 필 타가지고 핸드피트 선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하지만 하나 따내는데 성공은 했거든요. 안전 포지션을 지키, 아, 전호진.
전호진 선수 이 라운드 동안 구 킬.
미친 듯이 올라와요.
이렇게 되면 라운드를 많이 갖고 가면 전호진 선수는 블루 때 또 나올 거예요.
그렇죠. 아, 지금 라운드 여유가 많으니까 찬양 선수는 아, 그렇지만 막아내는데 성공하고, 아, 버스 선수가 삐크를 막으려다가 또 피해를 줬고요. 찬양가 신 풀렸는데 바닥 선수가 피일이거든요.
아, 하지만 로니 선수. 어?
아, 지금 삼철도 피일이고.
어?
아니 이거 지금 아, 하지만
이거 피, 이거 피일인 거 알아요. 행콕 피일인 거 알아요.
일 대일이거든요. 일 대일.
하지만 상대는 드록신.
어, 지금 봤고요.
방금 피브리핑이 됐기 때문에 중통으로, 중통으로 하는 판단을 합니다.
아, 위치가 어, 행복 선수는 안전모를 선택합니다.
행콕. 설치하겠죠, 드록신은?
어, 드록신 중통까지 생각을 할진 모르겠는데요. 자, 행복 선수도
중통으로 솔직히 요즘 스나들 국놀이기 때문에 예상할 거예요. 바로 중통 노릴 겁니다.
그렇죠. 어, 이거 아, 봤어요.
와, 이게 반샷!
아, 이거를
이러면은 B입구에서 나오는 거 노립니다.
되나요? 어, 드록신 빼진 않아요. 어, 상대는 스나예요. 아, 잡는데 성공합니다.
어...
어, 드록신!
아, 이거는 너무 드록신 선수가 아니랬지 않나요?
아, 드록신! 했어요. 그렇습니다. 굳이 싸워줄 필요가 없었는데 너무 자신감이 넘쳤어요.
이거는 해체한다.
상대는 스나거든요.
디귿자에서 해체한다고 긁어도, 긁었는데, 긁어도 이기는 건데.
그거도 피탄도 없는데.
아, 이거는
아, 이거 너무 자신만만했습니다, 이거.
그렇습니다. <coughs> 어? 지금 전호진 선수 피일 됐어요.
어? 와리 클리어에 피일이 된 상태고 바로 B입구로 붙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지금 피일인데, 이 선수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뭐라도 해주려고 움직이는 선수입니다, 지금. 바로 B를 붙어있는 바닥 넷, 아니, 그 이 층 넷의 바닥 하나. 하지만 일 기거든요. 일 기 폭?
어, 일기. 어, 폭 맞지 않았어요.
어, 이 층. 이 층? 이 층? 아, 샤도방?
어?
어, 하지만 이 층 빼, 어, 히트 선수! 히트! 아, 너무 양옆으로
아, 마우스가 안 돌아갔어요. 전호진.
어, 버스. 무빙 좋습니다.
아,
네요.
이제 일 라운드 정도만 깔끔하게 맞고 시작하자라는 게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라운드 맞추고 시작하자.
그렇죠.
라운드 사를 땄으니까.
맞습니다.
첫 판부터 하면 육 대 사가 되기 때문에 지금 컨디에서 일 라 맞고 아마 또 전진을 이 라운드, 삼 라운드에 또 나가지 않을까. 근데 지금 이렇게 봐도 행콕 스나이퍼는 부담이에요. 얘는 전진 나올 수 있으니까 찔끔찔끔 계속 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를 안 생각할 수는 없거든요. 지금 그걸 대비해서 백쇼트를 지금 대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전호진 선수는 컨디에서 코 따, 그, 코 파고 있거든요, 지금.
네네. 그렇습니다. 지금 살짝 살짝 열고 계시는데 어, 전진 없는 거 확인됐고요. 어, 이거 컨디스가 봤나요? 어, 본 것 같아요, 살짝.
아, 근데 이제 매 라운드 저렇게 하는 거 생각하면은 어지럽죠.
행콕, 행콕 대 전호진, 정면.
어, 이거를 반응?
어, 전호진!
아,
일단은 A가 진입은 됐거든요, 쇼딘. 오늘 자유 선수 폼이 좋은데 자유, 자유 대 찬양.
어, 전호진.
아, 이 층이 따였고요. 아, 무빙은 정말 좋았으나 찬양 선수가 숏을 따내는데 성공을 했고, 아, 버스 선수 피가 일이에요.
아, 전호진. 어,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서,
그렇죠. 어, 하지만 안전하게 보는 걸 선택한 것 같아요. 무리를 해서 따였던 전적이 있기 때문에. 어, 일단 눈폭 하나 깎고, 아, 지금 폭탄을 두 명이나 맞았어요.
어, 행콕 스나이퍼가, 아, 갈 길이 먼데 지금 아울스.
얼스.
폭탄을 마-, 맞은 거는 모르겠지만 정면을 또 찬양 선수가 대놓고 같이 봐줍니다.
아무래도 폭탄 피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폭탄 맞은 걸 아나요? 지금 이렇게 대놓고 보고 있네요.
당연히, 어, 다행히 자이오 선수가 백 샷을 준비하고는 있지만 스나이퍼, 행콕 스나이퍼는 한 대만 맞으면 날아가거든요.
그렇습니다. 어, 이번에 선택은 필 선수가 A 쪽을 가는 걸 선택할 것 같은데요. 지금 바꾸고 있어요, 위치를. 아, 하필 또 필돌이 정면을 뛰어요. 정면들 대놓고인데 이거 어쩔 겁니다.
그렇죠.
이거 녹지 대놓고 이거.
이러면 둘 다 녹아요, 이거.
이걸 잡아내야 되거든요, 행콕 선수. 아, 저진 찬양.
아, 전호진도 잡았어요.
필인 걸 알았던 것 같아요.
이 층까지도 정리가 됐고요.
어, 하지만 정면에 있던 찬양 선수를 따내는데 성공은 합니다.
하지만 아직 A에는 전호진 선수가 남아있습니다.
어, 어, 좀 저유?
어?
자유, 아, 저기 너무 많이 남아있었어요.
아, 이 라운드까지 막아내는 데 성공한 습니다.
분위기가 너무 whitelie 쪽에 넘어가 있어요. 조금 더 힘을 내야 됩니다, 아울스클랜. A 다시 한번 엽니다.
그러면 아, 행콕.
정면. 어, 전호진, 아, 놓치질 않아요. 전호진. 어, 자유?
어, 자유.
오늘 자유 선수 너무 좋아요. 순식간에 A들 따는데 성공을 했고 다시 한번 삼 대 삼 스코어 가져갑니다.
그렇습니다.
어, 하지만 자유 선수가 피일이긴 한데 이거 지금 피백 선수들이 해줘야 됩니다. B 진입됐고요. 버스? 아, 버스 선수 말려요. 지금 드록바가 바닥에 존재합니다.
아, 지금 드록바 선수에게 압도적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아, 히트 선수가.
아, A 협박을 뛰던 미롭틱 피백이었는데.
아, 지금 라운드까지 만약에 막힌다고 한다면 화이트라인은, 어, 거의 우승까지 팔 분 능선을 넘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B롱도 클리어가 됐고, 아, 로니 선수가 B끝까지 잡아내는데 성공합니다.
아,
피가 없습니다. 자유 선수 두 명을 컷하는데 성공했지만 피가 너무 없습니다.
어, 일단은 진입은 좋은 것 같거든요.
어, 지금 뭐 A에서 구라핑이 나왔나요? 다 A로 들어가고 있는데.
사운드를 잘못 들은 것 같기도 합니다.
A를 잘.
이 선수가 A 포지기 때문에 충분히, 아, 지금 개끝이랑 백창이랑
아, 이렇게 그래서 인사를 했어요. 쏠 쏴야 되는데요.
와, 다리가 이렇게 안 맞네요. 아, 로니 선수 다시 한번 이 층 바로 앞에 B입구 원커스나에 B입구 붙었거든요.
어, 대가 깜짝이.
아, B입구 원커스나 도전하고 있어요.
아, 전호진.
할 수 있는 거 모든 걸 다 하고 계시긴 합니다.
아, 또 하필 전난이에요, 지금.
아울스. 아, 하필 전난, 어, 하지만 지금 스나, 전진 스나 따는데 성공한 자이오 선수고 A를 흔들리고 있습니다. A 선수 지금 피일인데 A 뚫릴 수도 있거든요.
A는 뚫려도 괜찮아요. 근데 B가 지금 다 막혔기 때문에 이건 세이브로 가자, 가자는 마인드인데.
그렇습니다.
아,
아, 이거 지금 자이오 선수가 해도 무방한 라운드입니다. 이거 무조건 따내야 됩니다, 아울스.
아, 드록바의 사 킬.
아, 이 대 어, 일만 퍼? 그럴까?
아, 히트 선수까지 잡아내면서 거의 구분응선까지 넘은 화이트라이입니다. 거의 화이트라이 우승이 거의 확정적입니다. 아,
너무 말리고 있어요. A 선수가 정말 잘 흔들어주고 있음에도 B가 너무 탄탄하기 때문에 뚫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약간 정신승리급 아닙니까? 그 정도면?
아, 지금 전호진 선수 마지막 비스나 갑니다. 몇 개.
아, B스나! 아, 다 있죠!
탱커, 버스. 아, 자이우 선수까지 미로틱 선수가 난사를 하면서 필로소퍼 리그 세 번째 리그는 화이트라이 일 팀이 우승을 합니다.
아, 결과로는 주인공은 화이트라이였습니다!
<clears throat> 아, 안녕하십니까. 우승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 일단, 어, 굉장히 어마어마한 모습으로 오늘 찬양님도 굉장히, 어, 로니님이 얘기한 것처럼 굉장히 잘했고, 다시 한번 미친놈 전호진 선수.
예.
어, 오늘은 또 전략에 몇 프로를 쓰셨나요?
오늘은 한 육십 퍼센트 쓴 것 같아요.
아, 사십 퍼센트는 뭐 때문에 남겨놨죠? 다른 끝나고 또 뭐 굉장히 친구가 많으시던데 <laughs> 왜 사십 퍼센트를 아껴둔 거죠?
예. 사십 퍼센트는 이제 내일 출근을 해야 돼서.
아, 네, 출근 때문에 사십 퍼센트를 남겨놨다.
예. 그쵸, 그쵸.
아, 알겠습니다. 일단 한 분 한 분 이제 우승 소감 한 번씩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니님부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뭐 저희 크런들이 너무 응원을 잘해줘서 저희가 힘을 좀 많이 낼 수 있었던 것 같고, 어, 다음에 또 사실 기회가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만약에 또 참가하게 되면 또 멋진 경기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번 히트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뭘 하면 되죠? 무슨 소감인가요?
뭐 우승 소감, 소감이나 아니면은 뭐 생각나시는 분 아니면 팀원 아니면 클랜원 분들한테 뭐 한마디씩.
아, 네. 클리넌 분들한테는 할 말 없고요. 근데 저희 팀 네 명한테 일단 다 잘했다고 일단 칭찬해주고 싶고, 일단 스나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서 일단 어진이 때문에 우승한 것 같아요.
네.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삼 번 드록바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 뭐 그냥 응원해준 클랜한테 되게 고맙고요. 어, 그냥 저희 네 명이, 저희 다섯 명이 다 잘해가지고 처음에는 좀 잘 안 됐던 것 같은데 하다 보니까 잘 맞춰서 잘 된 것 같네요. 네.
네.
우승해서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네 번째 찬양님.
네.
아, 네. 서든 잘 안 했는데 영광스럽게 리그 멤버로 받아주셔가지고 잘 경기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어진님.
네. 다 잘해서 이긴 것 같고, 뭐 시작 전부터 우승할 줄 알았었는데, 역시, 역시가 역시였네요. 일단 응원해주신 클랜 감사하고,
우시나요?
다음에, 아니요, 아니요. 다음에 또 열심히 할게요. 다음 대회 열리면.
알겠습니다. 일단 로니님.
네.
언제 우승하실 거라고 이제 직감을 하셨나요?
어, 저희는 단판이 끝나고 나서는 거의 우승이라고 생각을 거의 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는요?
어, 오늘은 사실 그 경기 전에 저희끼리 그냥 개인전을 했었는데 다들 쏘는 게 그냥 우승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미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그때부터 생각을 했다.
네.
어, 알겠습니다. 예, 다섯 분들 다들 우승 너무 축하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전어진 선수.
네.
올킬, 인코스, 빠른 일 문으로 갔었을 때, 그때 무슨 생각하셨어요?
네. 네.
그냥 일 문으로 빠르게 질러야 되겠다.
아, 이거,
어차피 얘네 이 층 버틴다.
어, 그쵸, 그쵸.
그때 어땠나요?
그쵸. 그때 원래 중통으로 갈라 했는데, 이 층에 스낙 발소리까지 들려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가서 딱 잡은 거죠, 뭐.
그때 팀원분들은 제발 제발을 외치고 있었을 텐데 갑자기 킬이 올라가는 순간 어, 굉장히 뭐 조용한 <laughs> 소리로 소리를 질렀을 것 같은데 맞나요, 로니님?
네. 그쵸.
어, 아니요. 저 뭐 딱히 뭐 <laughs> 소리 질렀다기보다는 저희는 믿고 있어가지고 뭐 따면 좋은 거고 안 따면 뭐 다음 라운드 따면 되고 그렇습니다.
어, 어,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오늘 너무 우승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제는 뭐 클랜원분들한테 가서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